안 쳐맞았네.
로비 계단 위에서 소리 나. 블루 못 짚어.
로비 계단 위에 없어.
야, 리전 블루. 리전도 터진 거 같아.
리전 주방 빰디. 리전 안 죽었다. 빰디 리전. A 빰디. 리전 딸피 A.
리전 부상.
리전 부상이래. 스모크 직출. 직출 스모크. 저 주방으로 넘어왔어.
알았어, 마이 피킹하지 마.
식료품. 나이스.
안녕하세요, 동식입니다. 제가 감도 설정에 대한 팁을 드릴 때 항상 하는 말이 있는데요. 본인이 편한 정도의 스냅을 했을 때 90도 또는 180도가 돌아가게끔 설정하고 그 감도에 익숙해지는 게 좋다고 말씀드립니다. 오늘 그 이유를 보여주는 클립을 시작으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 주방, 야, 대처 뒤, 대처 뒤.
나이스.
이거 핑해.
아, 뭐 저런 스모키를 해.
와, 지나가다가 총 맞았네.
오.
오, 짜증나.
컷.
하나 열렸어. 피아노가 그
씨발.
이겼다, 얘거.
컷.
야, 저거 총알구멍. 총알구멍. CC 총알구멍이야.
아, 씨발 이거 왜
CC 문?
CC 문 총알 들고 몰라.
앉아서?
서서야. 서서가 나이스.
컷.
빨개 계속 나왔다 왔다.
빨개 계속 빨개 계속 있어.
스블님, 스블님 나 빨개 올라갈 준비 됐거든.
잡을 테니. 오케이. 내가 어그로 끌어줄게 그럼. 올라갈 준비 됐을 때 어그로 끌어줄게.
고고고고고고고.
기다 간다.
어.
보고 찐다. 핑 맞았어.
잡았어.
아, 야, 씨발 뒤에.
잡았어.
밴딧 짤. 하나 어디?
비행기 나이스.
나이스.
계단 애쉬 올라와 있음 씨발.
야, 바로.
좋됐다. 고용사 바로 깨지.
오, 둘컷.
오케이.
뭐야? 아, 뭐야? 씨발, 피아노 계단. 우리 피아노 계단 없었구나.
아, 나 빠졌어, 쏘리. 아, 말아.
잡았어, 피아노 계단.
하나 더.
잡았어, 그것도.
버스 하나. 버스 하나 올라간다.
여기 들어오는 거 잘 봐줘.
마이크 컷.
창문 앞에 애쉬 필이야.
어디 창문 앞?
아웃코스 끌어봐. 존나 그냥 앵글 존나 좋아.
하나 컷.
야, 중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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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다. 끌어봐 그냥. 벽 끌어, 벽 끌어. 찍어. 민다 민다.
잉.
아, sorry. 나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Nice.
서버 애쉬.
잡았어?
에. 애쉬의 서버, 애쉬 서버? 아직 그대로.
서버 어디야? 1층?
네, 1층 1층.
서버
잡았어? 어디?
창고 쪽에.
창고. 해치 해치.
뚫벽 뚫벽. 이벽.
이벽? 이벽 안 열렸는데? 아, 이벽 소리 난다.
짝방이야?
Nice.
이벽도 안 열렸는데 비품실로
그냥 창으로 들어왔나봐요.
아, 저 창문으로 들어와서
들어갔는데
얼굴에 박혔는데? <laughs> 10호가.
이게 다
야, 동계 문 연다 이거. 동계 spawn kill 나온다 이거.
아.
잡아줄게. Peeking하지 말고 있어봐.
오케이.
안 나오네. 아, 나왔다 나왔다.
빠진 것 같아.
계속 봐봐.
빠졌어 빠졌어 빠진 것 같아.
빠졌어?
빠졌어.
아니야, 그대로야 그대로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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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동계 나온다.
아, 앉아있어.
문 앞에 있어, 문 앞에 있어.
오케이 오케이. Ping 찍어줘, ping 찍어줘.
Ping 찍다.
어, 찍어.
Ping.
나온다 나온다.
Nice nice nice. 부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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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상.
이거
오, 다행이다.
사무실 300 열어놨어.
아, 막았네.
뒤에 사람이 있었는데.
마이컷.
Nice. 야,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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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사이트 드론 굴려줘.
아, 내가 굴릴게. Shield 뒤에, shield 뒤에. I can broke shirt. I can Mate, I can broke shirt.
ADS 다 뺐어. ADS 다 뺐어.
Wait.
오케이, shield 빠지는 거 보고 있어.
Get back, get back, get back, get back, get back. And
아, 못 잡았어. Sorry sorry sorry. 못 잡았어.
샌드위치들 샌드위치들.
다 빠진 거 아니야? 미라컷 미라컷. 의자 의자 의자. 서려도 되거든?
하나 뒤로 돌아. 하나
하나
야, 짝방 짝방 짝방.
오케이 오케이.
Nice. 보고 있어. 내가 보고 있어.
뭐야, 하나
페어 페어 페어야.
어?
내가 지금 보고 있다니까 들어와. 어야, 너 뗀다, 너 뗀다, 뗀다. 앉아서 앉아서.
어디서 쬐는데? 빠졌어?
나 뭐야, 도와줄게.
대처 지금 바쁘나? 대처 지금
야, 왔어 왔어. 대처 왔어. 왜?
내 거 들어와봐 봐봐. 내 거 들어와봐 봐봐. 내 거 들어와 봐봐.
기다려.
여기 마이캠 보이지 이거?
예, 보여.
이거 지금 내가 들어갈 테니까.
오지짤 오지짤. 주방 먹었음.
굴려주기. 박자 맞췄어. 굴려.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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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밴디 밴디 여기 핑 핑 핑.
아, 이거 안 맞아, 이거 안 맞아, 이거 안 맞아.
쇼파디 쇼파디.
Nice.
쏘리.
죽었다.
아, 둘이네 씨발 거.
오씨.
오, 깜짝이야.
패스를 해야 돼서.
2층 둘, 대처랑 트위치.
EMP 하나.
영상캠 깨짐. 영상 왔어.
나이스.
애쉬 뒤로.
어. 그냥 빼서.
나이스.
야, 짜올로비 올라온다. 짜올로비 올라왔어. 짜올로비 올라왔어. 입구. 나이스. 뒤졌다.
어, C4 하나 더, C4 하나 더.
하나
야, 카칸 올라온다. 카칸 온다. 카칸 온다.
카칸 올라왔어.
올라왔어.
카칸 올라왔어.
아, 씨.
대처 잡으면 돼.
C4 지금 3개.
비켜.
아, 카칸.
아니.
여기 펄스 있다, 노핑에.
어. 펄스.
어, 펄스.
전시 조심해봐, 전시.
전시.
아, 얘네 로테 없는데?
야야, 주방 와서 설하면 돼. 그냥 주방 와서 설하면 돼. 얘네 로테도 없어. 펜은 뛰어와.
창을 까라고.
커피숍 내가 가야 돼?
어. 이쪽으로 뛰어와. 어.
그 이벽 쪽에 있어.
내 패스만 봐줄게. 로테 없거든 얘네 어차피. 패스 보는 중.
1mm 소리 1mm. 어, UH 밑에 UH 라스트 UH 라스트 UH 라스트.
피아노야.
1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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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빠진다. 빠진다.
알았어, 그냥 사이트 들어가자. 계단
계단
핑 어디서 찍는 거야 이거? 아, 모찌한테 먹혔어 우리?
어.
앞계단
아, 야, 나도 먹겠다.
대처. 그만 천천히 해봐. 해관
해관에 모찌 있었어.
10번.
해관 모른다 했다.
야, 모찌 캠 내가 부숴줄게.
해관만
3층 못 봤어요.
큰탑 0.5의 뮤트.
어.
캠 깨짐.
0.5 내가 큰타 잠글게.
캠 끄고 내려가면 뮤트.
큰타 잠궜어.
야, 복도 봐해, 복도마해.
라스트 미라.
야, 이거 디타워 캠 있거든? 한 명 봐. 수류탄 붙을게. 기다려.
아, 디타워 캠 보고 있어.
서라한데? 아, 어디가? 야!
기다려줘 제발.
설해.
설해서?
아, 기다려.
설해봐.
오케이, 고고고고고.
맞아.
큰타 올라온다. 큰타 올라왔다. 뮤트.
일단 설해 앞에부터.
설했어.
다 올라왔어? 컷.
아, 진짜 이 새끼 또 깝치다 죽네.
어, 뭐야 뭐야 뭐야.
그래요.
위에 없나 본데?
트위치 있나?
기 하나 짤.
트위치 드론 하나 짤. 이거 대처 없다, 대처 없다.
히바나 컷. 오창에 하나 있거든. 오창에 히바나 하나 컷이고.
트위치 드론 하나 잘랐거든요. 드론 구멍 오는 거.
네, 얘거.
겜방 겜방. 겜방.
도와줄게 도와줄게.
기 하나.
겜방 잡았어.
외부 계단 하나, 외부 계단.